호박은 과채류 중에서 녹말 함량이 가장 많아서 감자, 고구마, 콩에 이어 칼로리가 높아 옛날 전시에는 대용식으로 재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평시에는 조리용으로 이용되는데 다량의 비타민 A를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 B, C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비타민원으로 매우 좋은 과채류에 해당합니다. 오랜 기간 영양식품으로 우리 곁을 지켜온 호박은 애호박과 늙은 호박, 그리고 단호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은 요즘 부쩍 많은 분들에게 놀라운 성분의 영양채소로 부각되고 있는 단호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해요. 단호박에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베타카로틴 함량이 애호박의 열세 배, 늙은 호박의 아홉 배 이상 함유되어 있고 혈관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펙틴 성분도 함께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로 인해 변비의 예방과 비타민 A와 비타민 C 성분으로 노화 억제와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까지 도와준다고 하니 매일 적정량을 섭취하시는 건 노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중년 이후에 골치 아픈 당뇨병에겐 단호박이 혈당 문제엔 괜찮을까요? 단호박은 지아이 지수, 즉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이에요. 지아이 지수는 음식을 섭취한 후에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 오르는지에 대해 나타낸 지수입니다. 단호박의 지아이 지수는 육십오인데요. 평균적으로 점수가 오십오 점 이하면 낮은 편, 칠십 이상이면 높다고 보시면 되는데 단호박의 경우엔 설탕이 백 정도인 것에 비교하면 평균적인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함량과 지아이 지수를 결합하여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는 지수인 지엘 지수 또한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섭취량에 주의하여서 드시면 혈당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단호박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소화를 느리게 하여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며 또한 고섬유 식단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고 소화 관련 문제를 완화하는 등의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뇨 환자는 단호박을 하루에 얼마 정도 먹어도 될까요? 당뇨를 겪고 계시다면 단호박은 오십에서 백 그램 정도는 하루에 드셔도 괜찮은데요. 미니 단호박의 경우 삼분의 일 개, 일반 단호박의 경우 사분의 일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단호박을 드실 경우엔 밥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탄수화물이나 밥 대신 드시거나 식후 두 시간 후 간단하게 드신다면 당뇨인분들도 단호박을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의 체질이 같진 않으니 적은 양부터 혈당을 체크하시면서 맞는 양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단호박을 조리할 때 사용되는 재료나 조리 방식에 따라 단호박의 영양성과 혈당 영향이 달라질 수 있어요. 단호박을 달게 만드는 설탕이나 사탕으로 만든 단호박 제품은 혈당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절대 삼가하시고 단호박을 섭취할 때는 가능한 한 신선하고 자연적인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 외 단호박의 놀라운 건강 효능 일곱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하나. 암 예방. 단호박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암 예방 및 암세포 제거의 효과가 우수합니다. 대표적인 단호박의 유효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이 우수한 색소인데요. 항산화 작용은 체내 정상세포를 보호하고 세포의 손상을 막는 작용을 하여 노화방지 및 암세포 제거의 효과가 탁월합니다. 특히 호박씨는 위암과 유방암, 폐암, 전립선암, 대장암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과 연관돼 있다고 합니다. 관련 연구에 따르면 호박씨를 자주 먹으면 폐경 후의 여성에게서 유방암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며, 또 호박씨에 있는 리그난이 유방암의 예방과 치료에 좋으며 호박씨가 포함된 보충제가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을 둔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매일 발생하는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처리하여 암 예방에 우수한 효능이 있습니다. 둘. 혈관 건강. 단호박에 함유된 여러 비타민과 무기질 그리고 베타카로틴 성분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행의 원활한 흐름 개선을 도와 혈관 건강 증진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혈관 건강이 좋아짐에 따라 동맥경화나 고혈압 등의 성인병 예방에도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셋. 눈 건강. 눈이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많은데 눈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된 단호박은 눈에 쌓여있는 피로를 해소시켜줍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티비 같은 전자기기를 자주 사용하는 현대인에게 아주 좋은 단호박 효능이며 눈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결국 눈이 건강해지도록 만들어 눈과 관련된 여러 질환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넷. 당뇨 예방. 단호박에는 코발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코발트는 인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조혈 기능을 촉진시키며 인체에서 비나킨 비십이의 합성에 도움을 주어 인체 인슐린 세포의 필수 미량원소로 당뇨병을 방지하고 혈당을 낮추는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임산부 건강. 임신 중 단호박을 섭취하게 되면 태아의 뇌세포의 발육을 촉진시켜줄 뿐만 아니라 활동력을 증가시켜주고 또 임신 중 부종, 고혈압 등 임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으며 혈액의 응고를 촉진시키고 산후 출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변비 개선. 단호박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장 내 유해물질과 흡착해 배출시킴으로써 장 기능 개선 및 장 건강 증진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장 운동이 활성화됨에 따라 변이 부드러워져 변비 증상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일곱. 면역력 향상. 식생활과 생활 패턴이 정상적이라면 건강해질 수 있지만 올바른 식생활을 준수하는 게 어렵습니다. 단호박에 함유된 무기질과 각종 비타민은 면역력을 높여줌으로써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만들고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항산화제는 염증을 줄이고 유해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단호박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모든 사람의 관심사인 다양한 방면으로의 건강 효능이 있는 단호박. 오늘부터 단호박을 자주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백세건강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 건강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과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백세건강 파이팅!